Hello everyone. Hi. 딸기처럼 상큼한 에릭쌤의 fun, fun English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이번 동영상을 처음으로 해서 앞으로 계속 재밌고 알찬 강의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강의로 먼저 영어를 잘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모두 고민이시죠? 음, 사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가장 좋은 방법은 영어권 국가에서 영어를 이십사 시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은 영어가 모국어가 아닙니다. 하루 이 영어를 이십사 시간은커녕 몇 시간도 쓰고 있지 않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어, 미국에서 살 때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미국 친구들과 얘기도 나누고 티비도 보고 심지어 놀이터에서 아이들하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얘기하면서 귀가 트였습니다. 영어에 몰입하다 보니까 영어로 꿈도 꾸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기는 미국처럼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그런 환경이 아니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이제부터 영어권 국가가 아닌 예를 들어 한국처럼 이런 데서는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영어를 잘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방법도 다양한데요. 오늘은 여러분한테 세 가지만 얘기할게요. 첫 번째로 단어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자신만의 단어 암기장을 만들어서 반복적으로 보고 익혀야 합니다. 아니면 까먹어요. 누구든지 까먹잖아요. 그죠? 반드시 그 단어의 정확한 발음을 듣고 발음을 해봐야 됩니다. 처음에 단어 익힐 때는 스펠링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들 철자 외우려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 단어를 보고 발음만 정확하게 할 수 있으면 돼요. 그 단어랑 친해져야 돼요. 많이 친해지면 나중에는 철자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반드시 원어민 선생님 발음을 듣고 그대로 흉내 내셔야 됩니다. 그래야 듣기 시험에서도 그 단어가 들려요. 그런데, 어, 저희 학원에서 제가 지금 그룹 지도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최근에 아이들이 배운 단어가 이게 있어요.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이걸 어떻게 발음하냐면 우리 친구들이 니네 빤스 빌리니? 니네 빤스 빌리니? 이렇게 발음을 해요. 안 돼요. No way. 음, 음, 그렇게 발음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어, 영어를 잘하는 방법 두 번째, 어, 그렇게 해서 익힌 단어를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문법적인 기초를 쌓아야 돼요. 그 문법이란, 어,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서 문장을, 어, 만드는 방법인데요. 영어를 모국어처럼 배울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는 반드시 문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 우리 많은 친구들은 문법을 싫어하는 친구가 있죠. 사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 영어를 잘하는 방법. 세 번째는요, 영어식으로 생각하기입니다. 우리말과 영어의 어순이 다르다는 것은 모두 아시죠? 영어는 문장의 주체인 주어가 제일 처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바로 동사가 이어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I go to school in the morning. I go to school in the morning. 이 문장에서 주어인 I가 가장 먼저 나오고 갑니다라는 동사가 두 번째 나옵니다. 근데 이것을 해석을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나는 아침에 학교로 갑니다. 거꾸로 해석하죠. 뒤에서부터 해석합니다. 안 됩니다. 그렇게 하지, 해석하지 마세요. 그냥 I go 하면 나는 갑니다. To school, 학교로. In the morning, 아침에. 그냥 이렇게 해석하고 끝내야 됩니다. 절대로 한국식으로 거꾸로 해석하지 마세요. 그게 바로 영어식으로 이해하기입니다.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기 때문에 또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절대로 순서를 우리말 순서로 어, 바꾸지 마세요. 영어 망치는 길이에요. 자, 그러면은 어, 오늘부터 제가 어, 영어의 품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품사가 뭔지 아세요? 품사란 단어를 기능이나 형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눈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영어 단어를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나눈 거예요. 그렇게 나누다 보니까 몇 가지가 생긴 줄 아세요? 여덟 가지가 생겼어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팔품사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 팔품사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아시는 분? 네, 명사 있고, 대명사 있고, 동사 있고, 또 형용사 있고, 부사, 또 전치사. 여기까지 음, 말하는 친구는 아주 훌륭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두 개 더 있어요. 접속사 있고요. 또 감탄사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외워볼까요? 선생님이 어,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외워보세요. 음. 응? 어, 전화가 오네? 어떻게 이거 전화를 좀 받아볼게요. 왜 전화가 오지? 어, 큰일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응, 응. 응? 뭐? 헉? 아니, 어떠, 뭐라고? 명동에 사시는 형부가, 어? 냉면을 드시다가, 냉면 그릇이, 어?
대접에 감전됐다고? Oh my God. 뭐 다시 말해봐. 어? 명동에 사시는 형부가 냉면 드시다가 대접이 감전이 돼? 어, 그래가지고 어? 병원에 실려가셨대? Oh my God. How could it happen? Oh, I can't believe it. 어, 그래서 어, 어. 아, 근데 위독하진 않고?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따 나 끝나고 전화할게. 알았어. 허. 아, 여러분, 이런 경우도 다 있네요. 저희 그 애기 엄마의 형부가 명동에 사시는데, 어, 냉면을 드시다가, 어, 냉면 그릇이 그 쇠로 돼 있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뭐 잘못 났나 봐요. 냉면 이렇게 그릇이 그 이렇게 전기선 거기 피복이 좀 벗겨진 데 올려놓은 모양이에요. 그 전기가 이렇게 흘렀는데 이렇게 감전이 됐대요. 그래서 지금 어, 응급실에 실려 가셨는데 뭐 큰 탈은 없다고 그러시네요. 위급한 상황은 아니라고. 놀래, 아우 그래 놀, 놀, 놀랬어요. 어우, 말도 헛나오네요. 자, 여러분 이걸 좀 줄여볼까요? 내가 제가 왜 웃냐고요? 한번 줄여볼게요. 명동에 사시는 형부 냉면 대접이 감전이 됐다. 이걸 여덟 글자로 줄여볼게요. 명동 형부 대접 감전. 눈치채셨죠? 뭔지 아세요? 빠르게 말해볼게요. 명동 형부 대접 감전. 따라하세요. 명동 형부 대접 감전. 자, 팔품사 여러분 다 외웠어요. 선생님이 여러분 어, 외우기 쉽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친절하게. 그러니까 팔품사 뭐가 있냐? 그러면 명동 형부 대접 감전 요것만 외우면 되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어, 하나씩 하나씩 팔품사에 나오는 거 하나씩 하나씩 선생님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Bye everyone. I'll see you next time. Bye. I love you. 음.